Ayo bam, this is Jackson Park. 전날 밤에 어영부영 하다가 drifting 한 거죠. 둥둥 떠다니다가 자기 목표가 뭔지 모르고 긴장 안 하고 그러다가 그냥 꽐라되고 도파민에 취해가지고 그렇게 돼버리면 그 다음날 continuation, 뭔가 인생이 progress가 되려면은 전날 밤이랑 다음날 아침이 연속이 돼서 이게 improve 돼야 되는데 그게 reset 돼 버립니다. Reset. 컴퓨터 부팅하면 그 reset 되는 거 있죠. 다 날라가 버리는 거. 그러니까 하룻밤 어영부영 하면은 다음날 reset 되니까 progress가 퇴보합니다. 퇴보. 그러니까 밤을 주의해야 됩니다. 밤을. 밤에 딴청을 많이 부리기 때문에 술자리 이런 거.